한국소비자원 면접 준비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간 필기 합격하신 후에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빠르게 방향성을 잡아드리기 위한 몇 가지 팁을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한국소비자원이라고 하는 기관은 인지도에 비해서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친숙한 마음에 지원을 하신 분들께서 어떻게 면접을 준비해야 되는지 정보가 또 많이 없어서 좀 혼란스러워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빠르게 면접을 준비하셔야 되는 방법들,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공자면접이 한국소비자원 면접 팁 짧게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국소비자원 면접 전형 진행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실무진 면접과 임원 면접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50%씩 점수가 반영이 되어서 최종 합격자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실제 면접 보신 분들의 후기를 참고해서 실무진 면접과 임원진 면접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을 드려보자면, 실무진 면접은 약 4명에서 5명이 한 조로 들어가고 면접은 20분에서 25분, 인당 5분 정도가 책정이 되어서 면접이 진행됩니다. 임원진 면접도 마찬가지로 인당 5분씩 책정을 해서 약 4, 5인 1조로 진행이 됩니다. 실무진 면접이라고 직무 능력에 대해서만 물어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지원자의 경험을 물어보는 질문도 있고요. 임원진 면접이라고 해서 인성에 대해서만 물어보진 않습니다. 기관 사업에 대한 이슈나 지원자의 역량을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자 면접은 여러분들이 실무진 면접하고 임원진 면접을 굳이 구분해서 준비하시기보다는 그냥 하나의 면접인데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면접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소비자원 주요 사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우리나라 소비자의 권익을 증진하고 소비생활의 향상을 도모하며 국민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 설립된 기관인데요. 소비자가 가져야 되는 권리를 보호해주고 그리고 더 품질 높은 소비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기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관의 사업을 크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일단 두 가지 사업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한 가지는 분쟁 해결입니다. 소비자 상담을 통해 접수된 소비자 피해 사건에 대해서 소비자의 피해를 구제하거나 소비자와 사업자와의 분쟁을 조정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한국소비자원입니다. 피해 구제의 경우에는 소비자 상담을 우선적으로 진행하고요. 피해 구제 신청, 그리고 사업자에게 통보, 사실조사, 합의 권고, 소비자 분쟁조정위원회에서 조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소비자 분쟁조정위원회 조정은 가장 마지막 단계로서 진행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면에 분쟁조정 절차의 경우에는 일단 조정을 요청하게 되면 소비자 분쟁조정위원회에서 바로 역할을 진행하고요. 사건을 검토하고 분쟁조정회의를 개최해서 조정 결정하고 종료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피해 구제 절차와 분쟁 조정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 한국소비자원이 피해자분들께서 전화를 해주시거나 조정을 요청해 주시면 그를 바탕으로 이 케이스가 피해 구제인지 아니면 분쟁 조정인지를 파악을 하고 그에 따라서 빠르게 본인들의 역할을 수행하는 기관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안전한 소비 환경 정착입니다. 소비자에게 위해가 갈 수 있는 정보를 수집 및 공유하고 안전성 검증을 강화해서 소비자가 더욱더 안전하게 소비를 누릴 수 있는 문화를 정착하는 겁니다. 그래서 별도의 사이트에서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있는데 이것들을 참고해보면 화장품 중소기업 제품 안전관리 역량 강화 세미나도 개최를 하고 편의점 도어형 냉장고 보관 온도 관리와 에너지 절감에 효율적이다, 이런 정보들도 있습니다. 캡슐형 세탁 세제의 올바른 보관으로 아이의 안전을 지키고자 하는 정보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하자 있는 중고거래 물품 환불 길이 넓어진다라는 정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새 워낙 중고거래에 대해서 활발해지고 있는 문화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소비자가 얻을 수 있는 피해를 예방하고 그 피해를 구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국소비자원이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따라서 방금 말씀드린 정보들을 참고하셔서 한국소비자원이 어떠한 기관이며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역량을 통해 기여할 수 있는 사업은 어떤 것인지를 먼저 결정하시는 것이 면접 준비의 1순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한국소비자원이 소비자들의 알 권리를 위해 제공하고 있는 자료들이 상당히 풍부합니다. 그래서 이 자료들을 우선적으로 살펴보신 후에 면접 준비에 계속해서 임하시는 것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한국소비자원 홈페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소비자원 홈페이지입니다. 여기서 피해구제나 분쟁조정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별도의 사이트로 넘어가죠. 피해구제 절차를 안내하고 그리고 피해구제를 보시면 요건 및 양식, 접수 방법, 그리고 상담 신청 방법 나와 있습니다. 분쟁조정의 경우에도 분쟁조정에 대한 안내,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절차도까지 나와 있고요. 집단 분쟁조정도 있고 소송 지원을 하는 사업도 있습니다. 또한 피해 예방과 사례 정보를 위해서 피해구제 사례와 분쟁조정 결정 사례, 그리고 피해 예방 주의보까지 상당히 디테일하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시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이번엔 소비자 안전에 대한 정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비자 위해 감시 시스템 들어가시면 여기서 위해 정보 신고를 하실 수도 있고요. 위해 정보 알림도 있고요. 안전 이슈도 있습니다. 그래서 알기 쉬운 안전 이야기 클릭하시면 편의점 도어형 냉장고, 식품 보관 온도 관리 및 에너지 절감에 효율적이에요. 클릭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정보가 인포그래픽식으로 조금 더 가독성을 높여서 소비자분들이, 국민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한국소비자원이 상당히 가독성 있게 중요한 정보들을 많은 소비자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한국소비자원 면접 기출 질문과 준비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상반기 채용을 기준으로 필기시험 합격자는 7월 17일, 그리고 면접시험은 7월 26일과 27일 중에 진행이 되어서 8월 4일 날 최종 합격자가 발표됩니다. 면접 기출 질문이 많지 않아서 간단하게 살펴보면 자기소개, 이거는 뭐 어떤 기관에서나 요구하는 질문이고, 입사 후 해보고 싶은 업무, 창의성 발휘 경험, 소비자 관련 업무 수행 경험, 본인만의 업무 수행 노하우, 혁신도시로 이전한 효과는 무엇입니까? 조직 내 부조리 문화를 경험해 본 적 있는지, 한국소비자원에 들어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신 노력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에 대한 정보와 기출 질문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준비해야 되는 요소를 한번 정리해봤어요. 일단 직무 수행 능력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업무 수행 노하우, 그리고 관련 경험, 입사 후 역량 발휘 계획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한국소비자원에 대한 이해도, 기관의 존재 이유, 수행하는 사업, 그리고 최근 이슈 참고하시면 면접 준비에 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효과적인 면접 준비를 위해서 경험 정리, 일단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경험을 직업기초 능력별로 구분하셔서 카테고리별 대표적인 소재, 그리고 어떠한 행동과정 노력하셨는지 정리하시고요. 누군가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선 경험이나 고객의 민원 처리 경험, 타인과 협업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정리를 하시면 한국소비자원 면접을 보실 때 있어서 관련 질문이 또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간단하게 전해보고요. 역량 및 기여할 점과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한국소비자원 신입사원으로서 가장 드러내고자 하는 역량 한 가지 혹은 두 가지를 준비해 주시고, 그 역량을 입사 후에 어떻게 발휘하실 것이며 그렇게 발휘되었을 때 기관이나 혹은 고객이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기대 효과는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참고하셔서 준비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면접 준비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공자면접의 한국소비자원 면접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참고로 공자면접은 한국소비자원 면접 실전 단기 특강이라고 해서 면접 강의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라이브 강의는 7월 18일 화요일 밤 8시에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후에 신청을 하셔도 면접 직전까지 계속해서 영상 강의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1대1 컨설팅이나 집단 모의 면접도 진행을 할 예정이다 보니까 조금 더 체계적으로 면접 준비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공자 면접의 강의에 대해서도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면접 강의 모집글은 고정 댓글로 제가 달아놓을 예정이니까요. 강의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계신다면 한번 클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국소비자원 면접 준비 팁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